외국산 신예마들의 루키 경주 천 미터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네이버 캡틴, 네이비 캡틴과 안쪽으로 오 번 월드피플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을 노리는 네이비 캡틴 문세영 기수입니다. 안쪽에 오 번 월드피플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있고 삼 마신 뒤에서 삼 번 원평스톰과 바깥쪽 육 번 사이클론 파워가 삼, 사 위로 뒤쫓습니다. 그 뒤에는 사 번 천둥 라이언과 안쪽에 이 번 드리머 위즈, 그리고 팔 번 춤추는 장미가 뒤쪽에 가장 뒤에는 일 번 엠지 베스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 추입입니다. 계속된 선두 싸움 오 번 월드피플과 바깥쪽 네이비 캡틴입니다. 바깥쪽 문세영 기수 한장 네이비 캡틴이 근소하게 앞서는 듯 안쪽에서는 삼 번 원평스톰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대형 체격을 보유하고 있는 삼 번 원평스톰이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바깥쪽 칠 번 네이비 캡틴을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 원평스톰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임다빈 기수 한장 삼 번 원평스톰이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는 칠 번 네이비 캡틴입니다. 삼 위 싸움 안쪽 이 번 드리머 위즈가 지켜갑니다.